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화5일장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옥구천 서로 근처에 열리는 전통 5일장으로 매월 50일 5일 간격으로 열리는데요. 장터는 길게 늘어선 노점과 상가 앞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규모가 크진 않지만 지역 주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인기 있는 시장입니다. 장날에는 약 400m 구간에 좌판들이 들어서며 시골 장터 같은 정겨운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친환경 재배 채소류와 먹거리도 아주 풍부한데요. 대부도 인근 여행 시 함께 방문해 구경하거나 장보기 아주 좋은 시장입니다. 전철역은 오이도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오늘은 때가 때인 만큼 김장철 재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예, 무슨 무가 이렇게 생겼대? 정자 같으면 다른가 보다.
종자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농사를 이쁘게 잘 못 지어서 그래요.
네. 잘진 것 같은데?
제가 농사를 지어오는데 이쁘게 잘 못 지어요.
네. 잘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 이거 한 단에 얼마예요?
6,000원이요.
6,000원? 아, 인물값 하네.
그 무가 하나도 안 맵고 굉장히 맛있어요.
예.
제가 5,000원.
언니 저거 하나 주세요.
예, 예.
1,000원 하나 더 줘요.
하나 더요?
딱 보니까.
예, 농약을 웬만하면 안 칩니다, 저는.
글쎄 그러신 거예요. 배추는 어떻게 파세요?
배추는 저기 뭐냐, 세 포기 해갖고 10,000원입니다.
세 포기 10,000원.
예.
어우.
예. 없어요. 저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다 잘라왔어요. 대파.
선물인가 보다.
예. 아니, 저는 여행 가서 지금 다 끝내고 있어요. 어디로 가냐고요?
예. 따라가죠.
그럼 싸게 싸게 팔아야지.
<laughs>
이집트 갑니다.
싸게 팔아야지.
아니, 이집트란다. 이스라엘 갑니다.
이스라엘?
아니라 이스라엘이란다.
좋은 데 가네.
로마.
로마?
예.
롬.
로마로 갑니다.
아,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그리스 로마.
네.
거기 조심하셔야 되겠네.
이탈리아. 사기꾼이 많죠.
그럼 주번이 조심해야 돼.
네.
<laughs> 이게 강화 순무?
다 그 얘기는 해요. 오케이.
잠깐 여기 놓을게. 저 밑에 쪽파만 보고 올게.
예, 다녀오셔요. 예.
쪽파만 보고.
강화 순무는 얼마?
강화 순무요 10,000원씩 들어가요. 그거는 도매에 15,000원 팔아요, 지금.
이거 비싸더라고.
예, 올해는 순무가 안 자라갖고 비싸요. 저도 그래서 순무를 많이 안 팔았어요. 올해 안 커갖고.
아, 그러네.
근데 순무는 되게 맛있어요.
그래요?
사장님, 이게 순무 김치예요.
아, 순무김치, 얼마예요, 이거는?
다 5,000원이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건 재료가 다 국내산.
재료 국내산.
모든 게 다 국내산입니다, 저는. 제가 다 농사 지으니까.
자발무는
그거 다 6,000원씩이에요.
6,000원?
예.
아, 크구나. 와.
큰 거는 2,000원, 3,000원.
3,000원?
2,000원, 3,000원.
6,000원,
네, 맛있게 들어요.
네. 청상추. 자, 맛있는 로메 상추가 2,000원 들어가, 2,000원.
김장하려면 총각이 꼭 필요하지?
그럼요.
여기 한 근이에요? 한 바구니가?
예.
오,
자, 청상추 들어가요.
총각도 좋네. 좋습니다. 봄동은 이거 뭐 키로로 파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바구니?
예, 아니요. 두 근에 3,000원이에요. 최고 A급이에요.
에이, 오, 좋네. 진짜. 이파리가 아주.
다시 얇잖아요.
예.
다시 얇고 엄청 좋은.
꽃이야, 꽃. 예?
예.
청갓 한 단에 5,000원. 홍갓 한 단에 5,000원.
아, 여기요. 아, 6,000원 가져가세요.
단이 좀 작은 건 3,000원.
아, 여기요. 6,000원 가져가요. 아, 네, 자, 이거 5,000원.
보성 쪽파, 예, 8,000원, 9,000원.
6,000원, 7,000원.
단의 차이가 있겠죠?
아니, 주위에서 다들 자, 상추가 한 보따리 2,000원 가져가, 2,000원. 자, 맛있는 상추 2,000원이요. 돈 4,000원 들어갔어요.
여수 돌밭도 있습니다.
아, 여기요. 가 들어가세요. 조금 가져가세요. 아, 알타리. 아, 들어가세요. 아, 알타리 가져가요.
홍치무 5,000원. 아, 바로 1,000원 세일합니다.
아, 뭐 드릴까요?
강화 순무. 보라색이.
자, 들어가세요.
가발무 노지 6,000원. 아, 노지 무네요. 노지. 맛있을 것 같은데요. 배추 한 망 15,000원. 좋습니다. 아주 망이.
알타리가 적당하게 잘생겼습니다. 알타리 한 단 4,500원.
쪽파 들어가요.
엄청 크네요, 무가.
아, 여기 알타리, 자, 여기 알타리 다.
이런 거 얼마씩이에요?
그거 7,000원이요.
7,000원? 몇 개?
두 개 쓸어 놓은 거예요.
미니종이 두 개?
네.
아.
아니, 언니는 뭐 사러 갔어? 나 낙지 사러 가지.
요건 좀 크네요. 10,000원인가?
그건 10,000원이요. 세 개 쓸어 놓은 거예요.
세 개. 야, 꼬리가 맛있게 생겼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요? 5,000원?
네, 5,000원이요, 꼬리. 껍데기도 5,000원이고.
껍데기도.
왕족 이거는 16,000원이요. 저쪽에 있는 거 18,000원짜리도 있고.
아, 저 옆에 있는 건 18,000원. 얘는 18,000원. 예, 크기가 좀 크네요. 천수무, 동치미 만드는 거죠? 고창 알타리 한 단에 5,000원. 보성 쪽파 한 단 3,000원 하네요. 이게 단이 작진 않은데 3,000원. 보성 쪽파입니다. 이파리가 조금, 예. 생강 4근에 10,000원. 성초 국내산 깐마늘. 네.
야, 바람 때문에 파라솔이 넘어진다. 이게 얼마야? 5,000원이에요?
예.
국화차.
예.
아, 이게 추운 날씨에 이거 한 잔 딱 마시면 <laughs> 몸이 확 풀릴 것 같은데.
예.
야, 잡곡도 엄청 많습니다. <laughs> 탈홍리 국산 7,000원.
이게 있으면 들 날라. 같이 날아가. 같이 날아가. 같이 날아가 버려.
길이도 국산이 있어요, 이게?
예.
난 처음, 외국 거하고는 뭐 다른 게 있어요? 길이가?
외국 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카무트처럼 굵잖아. 수입은.
그거하고는, 근데 맛이 다른가, 이게? 비슷해?
맛은 뭐 거기서 거기겠지 뭐 맛이 있어 이게.
그렇지. 아, 국산 귀리는 처음 보는 거예요. 조금 색깔이 다르더구나.
이 색깔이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 색깔이잖아요. 통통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건 잘고.
그러네.
예.
카무트 요것들을 많이 찾더라고.
예.
찰보리. 검정 찰보리. 옥수수 차도 있습니다. 미국산 한 대 3,000원. 한 근에 5, 6마리.
이거보단 이게 낫겠죠?
네, 요게 좀 더 커요.
이걸로 한 것만 주세요.
상급.
알타리 고창코 4,000원. 예, 알이 좀 다른데 딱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 보성 쪽파 7,000원.
상수하고 나는 그냥 회비만 걷다 주면 땡이야. 아마 내가 얘기는 했어. 100만 원씩 얘기는 했어. 그러니까 뭐 들어온 형이랑 있을 때 상수에 들었는데 뭐 200만, 250만 뭐 이랬잖아. 그래서 내가.
사장님 폭탄 좀 안아주세요. 7,000원씩이요.
언제 15,000원 될지 말라.
생새우 얼마래요?
방금 10,000원 하세요.
방금 10,000원? 이거 동백하구나.
네. 굴 5,000원?
네. 굴은 한 근에 10,000원이에요?
12,000원인데 10,000원. 얘도 잠깐 세일이에요.
아, 세일.
네.
얼굴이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요? 살쪄서 그래요.
살쪘다고? 잘해주나 보다. <laughs> 이건 좀 다른 것 같다, 옛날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무조건 5개 5,000원, 2개는 2,500원, 1개 1,500원. 오. 얘는 뭐야? 도넛? 찹쌀? 아. 이것들을 좋아하더라고, 그죠? 이거 오늘 다 나가는 거야?
네. 당일날 다 판매하는
당일날? 이렇게 많이 나간다. 엄청나네.
이래다가 놓고 가셨네. 이거 누가 밟으면 어떡하려고.
선냉이 3,000원. 갈래 3,000원. 제주 콜라비 1개 2,000원, 3개 5,000원. 5,000원. 와. 한입 알타리 세 단에 10,000원. 보성 쪽파 7,000원. 10,000원? 20,000원?
재배예요, 재배.
재배.
네, 맛있어요.
목이버섯은요? 10,000원.
이게 5개 6,000원. 네. 술 한잔 딱 좋을 것 같아. 아, 녹두전.
하나 6,000원, 두 장에 10,000원.
두 장에 10,000원. 빈대떡이네.
네.
미역 두 개만 먹어. 어떤가요? 떡볶이 포장이야?
와, 다 찐 거예요, 이거?
이쁘세요.
예?
날토피 만두도 있고요.
네. 그건 어떻게 파세요?
요건 8개 6,000원, 요건 5개 6,000원.
5개.
하나 주세요.
<laughs> 이게 5,000원? 벨게 냉동 삼겹살 600g 한 근 7,900원. 오소리 강추 5,500원. 돼지 곱창 5,000원.